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판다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 로얄이라는 요즘 대세 게임을 준비해봤는데요. 레골에서 치우자. 일단은 저는 굉장히 카드가 안 좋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얘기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, 진짜 운이 좋아야 뭐 이길 수 있다고 하겠죠? 근데 전 좀 운이 안 좋아서 세리가 죽네. 그래, 프린스가 잘랐다. 프린스가 잘랐다. 첫 번째 포탑은 가뿐하게 넘겼는데 지금부터가 문제야. 쟤 저거 있단 말이야. 저기 땅으로 칼로 공격하던 애들은 저게 안 때려져요. 그래서 저게 나오면 제가 항상 졌었어요. 그런데 오늘은 제가 나올 줄 알고 아처를 준비해놨었어요. 그래서 조금 낫습니다. 아처가 딜 넣고 왜 카드를 안 쓰지? 뭔가 있는 것 같죠? 아니면 트롤이라든가. 마지막 볼은 fireball한테 뽕! 네, 첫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팝! 팝콘 할 때 그 팝이네요. 아, 616 올렸다. 제가 요새 코감기가 걸려서 목도 따갑고, 또, 와, 4층! 4층 인성? 4층 인성, 와, 4층 나왔다. 아닐 수도 있겠지만. 뭔가 진짜 도티님일 것 같은데. 아니, 저분도 프린스 있네. 네, 이거, 이 로봇장이 이 둘에게 데미지를 줄게요. 나중에 또 때릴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fireball도 있으시네.
주고띠. 아, 뭔가 진짜 도티님 같다. 이분 진짜 도티님인가? 근데 도티님이 클로라 하는 영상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, 전. 프린스로 밀어야지. 망했지. 아니지? 으쌰! 야, 저거 도티님 아니다. 도티님 아니다, 도티님 아니다. 도티님은 저렇게 채팅을 막 하지 않고 신중해요. 딱 칭찬할 것만 칭찬하시고 그러시는 분인데 이렇게 된다는 건 저는 사칭밖에 안 나옵니다. 이게 또 이렇게 나왔네. 뭔가 잣됐을 것 같지만 안 됐어! 안 돼! 진짜 도티님인 것 같은데 아니야. 아, 네, 여러분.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보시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. 그 전에 <coughs> 그거부터 한번 해보자. 와이파이 있어. 친구를 어떻게 하는 거지? 제가 프린스 승리를 32번 했네요. 아휴. 지금 현재로는 망했어요. 일단은 재밌게 보셨으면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. 뿅!